맛을 그리는 익산의 지도를 따라 생생한 이야기들이 펼쳐졌습니다. 익산의 가게들을 찾아가며 우리는 단순히 맛을 넘어 사람을 만났습니다. 정성스레 준비한 한 끼, 오랜 시간 지켜온 공간, 그리고 그 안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킨 사장님들. 그 마음에 응답하듯 작은 변화들이 가게 곳곳에 피어났습니다. 지금부터 그 따뜻한 진심의 기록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익산의 오늘을 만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지금 전해드립니다.
영상을 찍을 때 즐겁고 행복했어요. 그동안에 노력하고 열심히 산 보람 같은 느낌이랄까? 근데 영상 보고 오신 손님들이 저한테 우리 사장님 최고, 너무 멋있어요. 그때 제가 참으로 부끄러웠답니다. 앞으로 한 번 더 찍는다면 더 잘 찍어서 예쁜 모습으로 담고 싶어요. 다른 가게들도 함께해서 장사도 장사지만 저처럼 소소한 추억을 한 편의 영상으로 담으면 두고두고 행복할 거예요. 촬영팀 최고!
아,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늘 맛있고 아이들도 잘 먹고 정말 가까운 곳에 이런 맛집이 있어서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타지에서 지인들 올 때마다 항상 추천하는 곳이 부성국수거든요. 약간 믿고 먹는 현지인 맛집입니다. 추천드려요.
아이고, 맛있어서 행복합니다. 예.
왜 찍냐고 했어요. 가게에 온 손님분이 안 그래도 사람이 많은데 이 영상 보고 손님이 더 많아지겠네 하고 걱정하시더라고요. 이 영상 촬영 전에는 낯선 일이라 망설였는데 다른 가게를 찍은 영상을 보고 이건 상업용이나 광고용이 아니라 기록을 위한 일이라고 느꼈어요. 다른 곳에서 촬영한 화면과 내용이 다 마음에 들어서 지금 이 모습을 우리도 기록으로 남겨두면 좋겠다. 가게를 하는 동안에 예쁜 영상을 소장하는 게 영광이고 좋은 추억이라고 생각해요. 그것도 익산시 문화관광재단에서 기록으로 남기는 건 돈 주고도 못하는 행운이잖아요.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군산에서 왔는데 여기 종종 오는 단골집이거든요. 근데 밑반찬도 다 맛있고 사장님도 친절해서 좀 알려지면 좀 곤란하긴 한데 <laughs> 추천드려요.
고기 너무 맛있고요. 이 가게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사장님 최고!
영상을 보고 손님분들이 그림 같은 빵이라고 칭찬해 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직접 오셔서는 예쁜 빵이 맛있기까지 하다는 얘기를 듣고 촬영하길 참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함께 하면서 저희 가게를 더 친숙하게 알릴 수 있어서 좋았고 저희 직원들에게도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 너무 기쁘고 또 찍고 싶다며 행복해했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생기면 얼마든지 참여하고 싶습니다. 찍고 나서 저희 매장의 진심을 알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지도록 이끌어주신 촬영팀 너무 감사하고 익산문화관광재단
익산문화관광재단
익산문화관광재단 화이팅!
화이팅!
사랑합니다.
익산의 맛과 사람을 만나는 지도. 앞으로도 기대되시죠? 저희는 더 좋은 모습으로 다음 시즌에 돌아오겠습니다. Let's go 따라와!